키네마스터로 처음 영상 편집을 시작했을 땐 일반 키네마스터에서 기본 작업하는 음악이 있었지만
7월 31일 토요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매일 성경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이사야 17장에서 19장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17장은요, 이제 시리아 다마스쿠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다마스쿠스는 허물어진 무더기가 되고 성읍들은 황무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은 무방비 상태가 되고 다마스쿠스는 주권을 잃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영광이 사라지듯이 시리아의 남은 백성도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오면 야곱의 영화가 시들고 건강하던 몸이 야윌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곡식을 거두고 난 텅 빈 들처럼 될 것이고 열매를 따고 난 올리브 나무처럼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자기들의 지으신 분에게 눈길을 돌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바라볼 것이라고 하십니다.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제단들, 아세라 상들과 태양 신상은 생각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많은 백성이 거대한 물결이 밀려오는 것 같이 소리를 내어도 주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산에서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고 목폭풍 앞에 흩날리는 티끌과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사야 18장입니다. 에디오피아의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디오피아는 앗수르의 침략이 두려워서 남유다의 사절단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남유다에게 여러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땅에 사는 민족, 곧 키가 매우 크고 근육이 매끄러운 백성, 멀리서도 두려움을 주고 적을 짓밟는 강대국 백성인 에티오피아와 동맹을 체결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내려다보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결국 때가 되면 에티오피아 백성들이 만군의 주님께 예물을 가지고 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곳 시온산으로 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사야 19장입니다. 이집트에 대한 경고의 엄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부추겨서 서로 맞서 싸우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집트 사람들의 길을 죽여 놓겠고 그들의 계획을 무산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무당을 찾아가서 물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잔인한 폭군이 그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일강이 말라 강바닥이 바짝 마를 것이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친히 그들에게 마음을 혼란시키는 영을 부으셔서 잘못 다스리게 하셨고, 그래서 마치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리듯이 이집트를 그 꼴로 만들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오면 이집트 사람이 마치 겁 많은 여인처럼 만군의 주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워 떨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만군의 주님만 섬기기로 충성을 맹세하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제단 하나를 세워서 주님께 부르짖어 살려주실 것을 간구하면 주님께서 한 구원자를 보내셔서 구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이집트에 대한 자신을 알리시게 되시면 이집트 사람들은 주님을 올바로 알게 될 것이고 주님께 예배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이집트를 치시겠으니 그들이 곧 치시겠으나 곧바로 어루만져 주셔서 낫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되고 주님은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고쳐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오면 이집트 사람들이 이 아시리아 사람과 함께 주님을 경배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이스라엘과 이집트와 아시리아 이 세 나라가 이 세상 모든 나라에게 복을 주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아주 비전과 꿈의 말씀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은혜와 자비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치시지만 곧 낫게 하시고 또 치료하셔서 주님이 우리를 고치셔서 하나님의 크신 놀라운 일에 우리를 사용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쓰임받는 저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 복 받으세요.